수사 열심히 한 수사팀을 건드리는 이런 걸 누가 하는 거냐 들이받고 싸우잖아요. 그 정도 결기는 있는 거 아닙니까? 증인의 명예를 걸 말씀을 한번 해보세요. 답변해보세요.
저희가 취소 결정 당일날 대검에 저희 검토 의견을 보고를 하고 그 다음 날까지도 밤을 새면서 여러 가지 논의와 재고를 건의하고
대검의 누구입니까? 재고를 요청하고 격론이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데 누구와 격론을 벌였습니까? 증인에게는 장관 예우도 있으시고 앞날을 생각하면 이 자리를 회피하는 게 낫겠죠. 그러나 역사와 국민 앞에 증인의 이름 석자가 남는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이례적인 법원의 결정에 침묵하고 있으라라고 누가 강요했습니까? 심우정입니까?
구속기간 산정에 관한 부분은 저희 수사팀뿐만 아니라 대검에서도 받아들일 수 없는 결정이라는 입장을 나머지 예.
증인의 입장이 정당하고 법률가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그 집요하게 소신을 꺾은 사람이 누구냐를 묻는 거죠. 심우정입니까?
기본적으로 대검에서 지시한 사항은 검찰총장님의
기본적으로 대검에서, 대검은 심우정이죠.
검찰총장님의 최종 승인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, 맞습니다. 그 말 하기가 그렇게 어려웠군요. 들어가세요.